이 해운대 와서 그냥 지나가면 안 돼. 이런 달맞이 길이라든지 동백섬이라든지 보니까 쫙 다 있잖아요. 이거 하나 보는 것만 해도 관광거리라. 예쁘죠?
정말 그림을 이렇게 타일로 또.
할시구나 절시구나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참 얼마나 좋아. 이야, 들어오는 순간 그냥 와, 시장 냄새가 나, 시장 냄새가 나. 이걸 넘길 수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딱 들어오는 순간 이 고소함으로 우리 초대를 하는데요. 지나칠 수가 없어. 여기 우리 사랑이라고 우리 부산에 나온 가수거든요.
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의 밧줄을 당겨주세요. 사랑을 당겨주세요. 당겨, 당겨.
이 또 꼼장어가 유명해요.
그쵸, 그쵸.
여기가.
개미도 아니고 배짱이도 아니고 이거 뭐 하트로 이렇게 가 있는데.
하트 모양이잖아요.
근데 꼼장어가 자세히 보면은 뿔이 우리 두 개나.
아니 왜 이렇게 가 계신 거예요?
상징이요.
상징! 어울립니다. <laughs> 해운대 곰장어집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가게 좀 뽐내려고. 20년 됐어요.
20년 됐어요.
22년째 하고 있어요.
22년째. 자랑 좀 해주세요.
해운대 맛 최고입니다. 어디서?
최고입니다. 어디서?
그래, 갈라는 사람을 시키.
오, 여기 정말 너무 예뻐요.
좋죠, 여기.
저도 너무 아름답고 감탄할 수밖에 없는데 해운대 시내에서 한 10분만 나오면은 이 아름다운 이렇게 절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
청사포.
청사포.
청사포. 청사포 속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
오! 가시죠, 가시죠. 가족이 나오셨나 봐요.
네.
어디서 오셨어요?
어디서 오셨어요?
대전에서 왔습니다.
에?
예?
대전에서 왔습니다.
대전에서.
대전 바다 안 보다 이런 바다 보니 너무 좋죠?
네.
애기야, 이 바다 보니까 좋아 안 좋아?
은빛 바다여서 좋은데.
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게.
맞나?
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.
이래.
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. 떠나지.
떠나지 말아줘.
아, 노래도 했구나.
노래 너무 잘한다.
아니,
어머!
지죠, 이게.
너무 예뻐요.
야, 이게 바로 은빛바다라고 하는 거야. 이 봐봐, 바다 봐봐.
어머.
여기가 지금 어디예요, 지금? 근데,
여기가 다릿돌 전망대를 해가지고
예.
네.
생긴 지 2년도 안 된대.
아,
아주 새로운 관광 명소를 해가지고 기절해 기절해 안 봐봐.
아.
어머.
다릿돌 전망대의 풍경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
하늘로 날아오르면 돼요. 모두 잊을 수 있죠. 그 순간만은.
이야. 제일 먼저 순서가 있어.
가리비.
가리비부터 구워야 돼.
우와.
가리비부터. 근데 가리비 오래 하면 안 되고 주둥이를 찢겨주세요.
네.
항상 청사포에 오면 먹어야 되는 조개구이.
네. 조개구이. 필수죠, 필수.
필수, 필수.
요렇게 입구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내가 이거를 요 동네 사람이니까 다 알아.
우와.
아니, 사랑의 용으로 내가 다
우와. 우와.
자.
아니. 아, 감사합니다. 어머, 어머, 어머.
너무 맛있지? 어때?
정말 정말 기립박수 해야 되는 맛이에요.
진짜.
너무 맛있어요. 이래서 청사포 하면 조개구이, 조개구이 노래를 부르나 봐요. 진짜.
아, 야. 조개구이 드시러 오세요.